퀴즈. 이건 무게가 일 점 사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 작은 거지만 이 온 우주에서 지금까지 발견된 것 중에 가장 복잡한 물체입니다. 뭘까요? 뇌입니다. 그런데 이 작고 소중한 뇌를 감싸는 혈관들에 문제 생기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한국인 사망원인 삼 위, 뇌혈관 질환 중 가장 무서운 뇌졸중. 얼마나 흔한지 아십니까? 전 세계적으로 이 초에 한 명씩 뇌졸중 환자가 생겨요. 육 초에 한 명씩 뇌졸중으로 사망합니다. 해마다 천오백만 명의 뇌졸중 환자가 생겨나는데 이 중에 사십 퍼센트가 죽습니다. 저 시월 말이 되면 이용의 잊혀진 계절이 떠오르세요? 저 시월 말, 즉 시월 이십구일은 뇌졸중의 날입니다. 세계적으로 특정한 날을 따로 떼서 이 병의 날로 이름 붙인 이유가 뭘까요? 그만큼 치명적이고 또 그만큼 흔한 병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역시 걸리면 이 보험은 그냥 공짜! 또 퀴즈! 뇌만큼 중요하면서 모든 생명체 가장 중심에 있는 것 뭘까요? 예, 심장이죠, 심장. 그런데 이 심장을 감싸는 혈관들에 문제 생기는 사람 너무나 많습니다. 한국인 사망원인 이 위, 심혈관 질환 중 가장 무서운 급성 심근경색. 심장이 얼마나인지 아십니까? 이만할 것 같죠? 주먹 쥐어보세요. 예, 당신 주먹만 합니다. 자기 주먹보다 살짝 큽니다. 겨우 요만해요. 하하, 이 작은 심장이 너무나 혹사당합니다. 저 사람의 근육 중에 가장 강한 근육 어딘 줄 아세요? 흔히 이두박근 또는 삼두박근 생각하겠지만 사실은 이 심장근입니다. 심장은 절대 잠을 자지 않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고달픕니다. 저 사람이 태어나서 죽는 그 순간까지 심장은 쉬지를 않습니다. 그 사람 몸속 혈관의 총 길이가 십이만 킬로미터거든요. 지구를 세 바퀴 감싸고도 남죠. 그 긴 혈관을 혹시 운전할 때 시속 이백으로 달려보셨어요? 시속 이백의 속도로 일 분마다 오백 밀리리터 페트병 열 병, 그러니까 오 리터의 피를 온몸으로 펌프질을 끊임없이 해댑니다. 심장이 한 육십오 년 동안 하는 일만 봐도요, 그 삼십 톤 무게의 바위를 에베레스트 산 꼭대기까지 올리는 일을 합니다. 그런데 밖으로 얼굴 늙어가는 게 보이시죠? 속으로 심장도 늙어갑니다. 아니, 몸속 장기라고 왜 안 늙겠습니까? 게다가 이 심장 주변을 감싸는 혈관도 늙어갑니다. 혈관이 늙어간다는 의미는 세 가지죠. 첫째, 혈관 벽이 두꺼워지고, 둘째, 혈관 내벽에 나쁜 콜레스테롤이 잔뜩 뭉치고, 그러니까 혈관에 기름때가 끼고, 셋째, 혈관이 탄력을 잃는 겁니다. 그러다 어느 날 억! 이러면 그때부터는 또 진단금 받고 즉시 보험 면제! 그러나 보험은 튼튼하게 살아있으니 계속 이용하십시오.
한국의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백만 명 각각 돌파한 지 이미 오래전입니다. 성인이시죠? 저 한국 성인 두 명 중에 한 명이요, 심뇌혈관 질환 위험군입니다. 허, 정말? 그럼요. 우리는 모두 혈관에 기름때가 꽉 껴 있어요. 이 운동을 해서 혈관 속에 기름때를 태워버려야 되는데 우린 너무 많이 먹고 너무 안 움직입니다. 삶이 너무 편해졌어요. 그 전국에 엘리베이터가 오십사만 개입니다. 이 층 갈 때도 엘리베이터 타죠. 코앞에 마트 갈 때도 차로 가죠. 게다가 하루 종일 좌식 생활만 하니까 혈관에 때가 끼죠. 자동차 엔진도 오래 쓰면 엔진 때가 끼죠. 세탁기도 세제 때가 낍니다. 욕실도 물때가 낍니다. 가습기에 깨끗한 정수기 물만 넣어도 물때가 낍니다. 매일 씻는 얼굴 모공에도 노폐물이 낍니다. 방충망 손으로 쓱 만질 수 있겠어요? 시커멓죠? 공기가 지나다니는데도 먼지때가 낍니다. 그런데 아유, 당신의 혈관 오죽하겠습니까? 혈관 청소 해보셨어요? 도리도리. 그러니 중성지방이라는 때가 당신의 혈관 속에 꽉 들어찹니다. 게다가 허구한 날 또 이 미세먼지 속에 사니까 미세먼지도 또 폐를 타고 모세혈관을 따라 온몸의 혈관에 때로 낍니다. 다른 데 막히는 건 그나마 괜찮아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두 군데, 뇌와 심장으로 가는 혈관, 여기 지키자는 거죠. 여기. 이 보험으로 보호막 씌워드리고 그런 일 만나시면 보험 공짜!